수빈 아빠입니다. 조이콘 오른쪽 쏠림 수리예요. 이거를 제가 간단하게 뜯어서 교체하는 방법을 남겨볼게요. 교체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고 따라하셔도 될 거예요. 일단 지금 오른쪽 조이콘이 약간 쏠림이 있거든요. 네, 중립으로 유지가 안되고 쏠리는 게 보이죠? 이걸 뜯어가지고 교체할게요. 일단 분해, 나사는 잘 모아놓고요. 조이콘 커버를 이렇게 이런 밑에다가 이렇게 뭐 이렇게 얇은 거 꼽아가지고 제끼시면 돼요. 제끼시고 요 안테나 선 요거 있거든요. 요걸 옆으로 살짝 빼놓고 배터리를 이렇게 탁 하면 빠져요. 빠진 상태에서 이제 중간 하우징 쉘 요 배터리 지지대에 나사가 3개 박혀 있거든요. 여기 하나, 위에 2개. 요거를 빼서 잘 놔두고 요거를 아래부터 이렇게 살살 들어 올리세요. 살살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위에 부분에 요 ZR 커넥터가 연결된 부분이 있는데 거기를 이렇게 빼지 않고 이렇게 살짝 제껴 놓으시면 돼요. 살짝 제껴 놓으시고 지금 아날로그 버튼이랑 연결되어 있는 나사 2개 역시 빼서 잘 보관하시고, 아날로그가 연결되어 있는 커넥터가 있어요. 이거를 고장을 많이 내요. 분해하다가 이 커넥터가 이제 요 까만 클립으로 되어 있는데 요게 분리하다가 부러지거나 날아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를 살살 이렇게 들어 올리시고 조이콘 커넥터를 싹 빼주세요. 그리고 조이콘 고장난 거를 분리됐죠? 여기다가 요즘 최신으로 나오는 4세대 아날로그로 교체할 거예요. 지금 꼽혀 있는 건 1세대 아날로그예요. 이 아날로그는 이 뒤쪽에 새겨져 있는 이 음각이나 이 모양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. 이걸 여기다 이렇게 꼽아주고 아까 뽑아놨던 나사 2개 체결. 원래 꼽혀있던 나사 그대로 꼽아주셔야 돼요. 분리하실 때 나사를 딱 이렇게 뭐 두 가지 종류밖에 없는데 딱딱 이렇게 분류를 해 놓으시면 나중에 헷갈리지 않고 잘 낄 수 있어요. 조이콘 커넥터를 꼽은 다음에 다시 클립을 제껴주시고 아까 뽑아놨던 요 ZR 중간 배터리 쉘을 이렇게 살살 이렇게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탁 이게 설명하기가 해보시면 알 거예요. 이 느낌을 이렇게 해보세요. 굳이 다 분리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나사 두 개 위에부터 꼽아주고 밑에 하나, 그리고 배터리를 원래 있던 상태로 돌려요. 이렇게 돌리고 안테나 배선도 여기 중간 쉘에다 이렇게 딱 꼽아 놓으시고 배선 정리해서 배선 고정, 그리고 안테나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점검하시고 다시 조립. 뚜껑을 일단 닫고요. 교체가 제대로 끝났는지 점검을 한번 해요. 네, 잘 되죠? 중립 유지가 잘 되고 아웃 바깥에 데드 존까지 이렇게 한번 돌려서 점검을 해주시면 돼요. 다 끝난 거예요. 끝났고 케이스 나사 4개만 다시 원복하고 끝낼게요. 그리고 이 나사 풀 때 정확히 딱 제대로 된 규격의 드라이버를 쓰셔야 돼요. 아니면 나사가 뭉개져요. 뭉개져 가지고 풀지도 못하고 빼지도 못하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요. 네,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른쪽 조이콘 아날로그 간단하게 교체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